Hi, 봉봉님들. 봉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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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실. 오늘은 제가 만들 음식은 감바스 알하이오 만들어 먹는 겁니다. 이거는 윙잇에서 샀고요. 어, 다 조리법이 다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제가 요리하기 편하게 이태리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.
일단은 올리브 오일을 어, 후라이팬에 전부 넣어서 마늘 두 개를 다져서 올리브 오일에 넣어둔대요.
이거 기름도 이렇게 다 보내줘요. 오일이 듬뿍 들어갑니다. 마늘 다진 거를 여기다 넣어줄게요. 마늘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죠. 요때 편마늘과 페퍼론치노, 그 고추 말린 거. 네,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. 이 레몬즙도 이렇게 딱 넣어서 보내줘. 마늘이 황금빛을 띠면은 새우를 넣어주래요. 이때 딱 넣겠습니다. 새우를. 새우 양면이 고루 익도록 자주 뒤집어준다. 자주 뒤집어주라. 어, 씨알이 좋아요. 여기 있잖아. 새우도 손질이 다 돼가지고 똥도 다 제거돼서 왔어요. 까망님 아시죠? 새우가 다 익었으면 훈제 파프리카 파우더와 레몬즙을 넣고 잘 섞어준다. 파프리카, 파프리카 가루, 파프리카 가루, 레몬즙, 레몬즙을 찌어. 바질가루, 바질가루도 넣고, 파슬리, 파슬리. 십 초 뒤에 불을 꺼주래요. 다 됐다. 이제 먹어봅시다. 먹어봅시다. 자, 맛있겠죠, 여러분? 음, 매콤한데?
목소리가 간드러져요 오늘? 제가 만든 바게트 빵에다가 아 일단 여러분 우리 친포 사장님도 좀 챙겨드리려고 제가 가, 과감히 두 새우 두 개를 새우 두 개를 딱. 사장님이 입이 짧으셔. 그래서 요거, 요거만 드려도 돼요. <laughs> 올리브 저번에 사는데 조만간 부모님 감바스 한번 해드려야겠네요. 한번 해드려보세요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먹나? 이렇게? 잠깐만. 음, 음, 잡숴봐. 아, 미의 여신님이 오천 원을 또 감사합니다. 되게 매콤하고 애봉 언니 이쁘다 오늘. 고마워요. 자, 감바스, 감바스.
미애여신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애봉언니 이쁘당 오늘.
저는 와인을 스파클링 와인밖에 맛있지가 않아. 빨간색은 잘 모르겠어서. 언니 지금 입고 있는 옷 크리스마스용 잠옷 아니죠? 잠옷 맞습니다. <laughs> 추워가지고. 음, 맛있어요. 어휴, 빵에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. 진짜 스파게티도 맛있겠어요. 이게 은은한 마늘향이 매력적인 스페인식 새우 요리. 어, 예. 훈제 파프리카 파우더의 꽉 찬 풍미가 입맛을 돋구어줍니다. 좋아요. 꼼순이가 언니 언니 너무 이뻐 보여요.
꼼순이다님 후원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오늘만 같아라. 오늘만 같아라.
유라야! 유라, 우리 내가 아는 유라 맞지? 어, 마늘. 마늘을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빵이랑 먹어도 괜찮아요, 히스타님. 빵에다가 이렇게 딱 해서. 여러분, 이 기름이, 이 오일이 예술이에요. 오일이 딱 두 개를 딱. 음, 안 느끼해요. 음료는 뭘까요? 딱 어울려. 깔라만시. 음. 어, 되게 고급지게 생겼다. 음? 음. 모모짱님 깔 맞습니다. 뻔이님, 현이님, 팔봉님. 음. 이 빵을 여러분, 딱 이렇게 딱 적당히 매콤해서 하나 거, 느끼하지가 않아요. 소주님, 제가 오늘 케이크를 먹으니까 기대하세요. 맛을 알아서 괴로워. 저 오늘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 이거 생각날 것 같아요. 아, 쌍꺼풀 수술 저 옛날에 한 거예요. 물어보면 뭐 어때? 성형 저 다 뜯어 고쳐가지고. 근데 티 안 나죠? <laughs> 음, 맛있어. 딱. 아, 이쭈님 고맙습니다. 살이 조금 빠졌어요. 저 입꼬리 한 거예요. <laughs> 저요, 이제 여러분. 제 눈, 코, 입 다 뜯어고친 겁니다. 본의 아닌 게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. 애봉님 뜬 건 없는데 부러워요. 나중에 결혼 안 하셔서 정말 친한 친포 사장님 친구시잖아요. 친포 사장님은 진짜 갑이야, 갑. 엄마 같은 사람. 지금 우리 엄마가 아니라 그냥 엄마처럼 엄마가 막 챙겨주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분이세요. 아까도 막 김치 다듬고 있더라고. <laughs> 아, 효주님, 입꼬리는 먼저 찌, 째지지 말고 주사로 하는 거 있어요. 그걸로 먼저 한번 해보세요. 그것도 효과 좋다고 그러셨으니까. 음. 심포 사장님이 여성스럽긴 여성스러워. 뭐 그런 사람도 있지. 근데 개인은 아니니까. <laughs> 음, 맛있다. 징포 사장님은 생물을 별로 안 좋아해. 회, 생굴 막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. 과메기도 안, 안 드시고. 아니, 나는 뭐 게이 막 파, 게이라도 상관없고 막 그런데 사장님은 게이가 아니에요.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. 사장님 건강하세요, 효주님. 약발로 사시지. <laughs> 친포 사장님이 얼마 전에 그 해, 뼈해장국을 드셨대요. 근데 하나 먹고 배불렀대. 뼈 두 개 들어가잖아, 기본적으로 보통. 하나 먹고 배불렀다고 그러셨어. 어, 새우가 너무 튼실해. 이건 친포 사장님. 음, 너무 맛있다. 이거 빨리 먹고 이거 먹읍시다. <laughs> 케이크 되게 무거워. 두 개를 넣어서 먹어봐야지. 두 개를 넣고. 아, 맛있다 이거. 감바스. 어? 감바스 맛있네. 방지윤! 어서와. 어머, 아름강님이 애봉님 장점하면 솔직함이죠. 제가 뭐 숨길 것도 없고요.
아름 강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.
<laughs>
애봉님 장점하면 솔직함이죠. 엄지손가락 올리기 엄지손가락 올리기.
아, 아름강님 고맙습니다. 어머. <coughs> 칭보 사장님이랑 계란말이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. 계란말이 시키다가 친해지게 됐습니다. 네, 쿠마님. 뭐, 여러분 진짜 이걸 이렇게 먹어봐봐.
어, 사진도 맛있어 보여. 맛있네 이거. 나 나중에 이거 감바스 스파게티도 먹어봐야 되겠다. 다이어트 비법 뭐 없어요. <coughs> 어, 죄송해요. 그냥 카테킨 먹었어요. 나이 먹을수록 사람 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쵸. 전 살 다 빼고 나서 먹을래요. 언니 덕분에 대리만족 중. 어휴, 맛있네. 어떻게 간이 맞지? 희한하다. 음. 올리브유가 조금 더 들어갔으면, 올리브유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네. 빵도 윙잇에서 제가 추가해서 산 거예요. 이렇게 딱. 아이, 기름이, 기름이 맛있네. 기름이. 여러분, 감바스는 기름이 생명이네. 기름. 이 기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슉. 먹을게요. 빵이 호밀빵이라서 여기 호밀이 막 붙어있죠. 아, 저 입 한쪽으로 씹어가지고 이쪽으로 못 씹어요, 제가. 이쪽으로 씹으니까 조금 불편한데 먹는 데는 지장 없어요. 음.
그리고 깔라만시가 딱 먹잖아요? 막 입에 안에 있는 기름을 싹 없애주는 것 같아요. 저 기초대사량 안 높아요. 언니가 드셔보신 케이크 중 어디가 제일 맛있으셨나요? 케이크는 근데 케이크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거기 햇님이가 알, 알려준대. 거기 어디지? 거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어, 커피니, 커피니. 커피니. 네, 상명대 커피니 맞아. 아, 윤, 윤래님 어서오세요. 커피니가 있었네, 커피니가. 커피니 케이크 중에 딸기. 저, 저 텐트가 그 방한 텐트잖아요. 저희 집이 옛날 집이라 가지고 우풍이 있거든. 해놨더니 봉실이가 조만간 다 찢어놓을 것 같아. 다행이다. 사실 언니가 거기서 조각 케이크 사오시는 거 드신 거 보고 청포도 순우유 남자친구 선물로 준비했어요. 맛있어요. 남자친구랑. 왕복 세 시간 걸리는 거 감수할 만해. 거기는 정성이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. 아, 저 옛날 커트했을 때?
라면 얼른 끓이고 오세요, 현이님. 제가 천천히 먹고 있을게요. <laughs> 민건님 어서오세요. 자, 본식 먹방은 여기까지 녹화를 할게요. 안녕.